어쩌다 마주친 사연.
어느 날 공사장에서 일하는 26살의 청년이 추락사고로 얼굴과 머리에 심한 부상을 입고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. 할 수 있는 응급처치는 다 했지만 청년은 의식이 없는 상태로 지금 중환자실에 있습니다.
아무래도 힘들 것 같아요.
아직 젊은데 너무 안 됐어요.
일단 지켜봅시다. 심전도 잘 체크해주세요.
네, 선생님. 선생님, 심전도가 바뀌었어요.
한 생명이 이렇게 또 가네요. 가족들 불러주시죠. 임종 지켜봐야 하니까.
어떻게 됐어요? 우리 아들 괜찮아요?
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
부모보다 먼저 가는 놈이 어딨어? 이 나쁜 놈의 새끼!
<laughs> 내 새끼 불쌍해서 어떡해. 아유, 내가 어떻게 키웠는데 이렇게 보내. 안 돼, 안 돼.
이제 가망이 없다잖아. 그만 보내주자.
안 돼.
가족들은 그의 죽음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운명을 앞둔 청년에게 마지막 인사를 했습니다. 청년의 심전도 웨이브 파동은 희미하지만 멈추지 않고 계속 움직이고 있었습니다.
말도 안 돼. 지금 나만 보이는 거 아니죠?
몇 년을 간호사로 있었지만 이런 케이스는 처음이에요.
저도 처음 겪어요.
그때 중환자실 문이 열리고 한 젊은 여성이 헐레벌떡 들어왔습니다. 그녀는 청년의 손을 꼭 잡더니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.
누구지? 보호자 중에 저런 사람 없었는데.
미안해. 미안해. 내가 너무 늦게 왔지. 안 돼. 안 돼, 가지 마. 나 혼자 어떡하라고. 뱃속에 우리 애기도 만나봐야 하잖아.
청년은 그녀를 만나기 위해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사투를 벌이며 자신의 부인과 아이를 기다린 것이었습니다.
남편분께서 마지막 인사를 하고 싶어서 힘들게 버티신 것 같습니다. 아내분을 많이 사랑하셨던 것 같습니다.
나도 사랑해. 그리고 고마워.
이러한 믿기지 않은 기적과 같은 일들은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분명한 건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마음은 죽어가면서까지 함께하고 싶다는 것이죠. 지금 당신 곁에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까? 그렇다면 당신에게 있어서 그 사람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. 아끼는 만큼 표현해 주세요.